우주에서 우리와 가장 가까운 이웃이자 태양계 행성 중 우리가 가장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는 달. 이제 우리는 달 탐사 위성인 엘알오가 만든 매혹적인 달 표면을 포케이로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우리는 달 여행을 시작합니다. 이 거대한 지형들은 분화구이며 오리엔탈 분지라고 부릅니다. 이 모습은 달 탐사 위성 엘알오가 보여주는 달 표면의 구조입니다. 우리에게 달 내부의 지질학적 특성을 보여주죠. 자, 이제 태양빛을 받지 못하는 달의 남극입니다. 표시된 지점은 엘알오의 판도값과 잠재적 해빙을 나타냅니다. 이것이 바로 폭 이십일 킬로미터, 깊이가 사 킬로미터인 샤클레톤 분화구입니다. 그러나 가장 큰 분화구인 폴 에트켄 분지에 비해 초라하죠. 엘알오는 지구에서는 볼 수 없는 지역까지도 이미지화했습니다. 지금 보는 것이 약 일억 년 된 크레이터입니다. 자세히 보시면 크레이터 중앙에 산이 생겼는데 왜 생겼는지 아직 모릅니다. 이 지역은 지구에서 육안으로도 보일 정도로 밝은 것이 특징인 분화구입니다. 이름하여 아리스타르코스 고원이죠. 지금 보는 장면에서 오렌지색은 미네랄 티록신을 나타내고 청색은 분화구에서 반사된 플라기오클레스를 보여줍니다. 그래서 달 화산의 역사에 대해 많은 것을 알려줍니다. 자, 이제 아폴로 우주선이 착륙했던 장소로 가봅시다.
이곳은 그랜드 캐니언보다 더 깊은 타우루스 리트로 계곡입니다. 아폴로 십칠 호 우주인들이 삼 일 동안 활동했던 길이 다 나타나고 있습니다. 달 탐사 차량과 아폴로 십칠 호 발사대도 보이는군요. nasa에서는 아폴로 십일 호부터 십칠 호까지 달로 유인 우주선을 보냈죠. 인류가 달에 기지를 세울 때까지 잘 보존되어 있길 바랍니다. 달 표면에 대한 데이터를 시각화한다는 것은 달이 우리에게 더 와닿게 만들어주며 미래에 달을 여행할 때 지도로서 활용을 위한 첫걸음이 될 수 있겠군요. 매주 신기하고 알찬 영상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